요거 느낌표를 바로 누르면 이렇게 들어와지거든요. 근데 여기서 받기 버튼, 이거를 진짜 함부로 누르시면 안 됩니다. 혹시라도 궁금해서 눌러보셨다가
그게 나야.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오랜만에 챔피언십 챌린지가 등장해서 십오 승을 아주 특별한 분과 함께 한번 달려볼 건데, 그 전에 여러분들 검의 왕국 전투 시즌이 끝났잖아요. 검의 왕국 전투 시즌을 조금 이제 즐기셨던 분들은 이런 식으로 수신함에 뭔가가 들어와 있을 겁니다. 지금 우측 상단에 느낌표가 떠 있잖아요. 근데 이거 여러분들 누르실 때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함부로 누르면 안 돼요. 이 느낌표, 요거 느낌표를 바로 누르면 이렇게 들어와지거든요. 근데 여기서 받기 버튼, 이거를 진짜 함부로 누르시면 안 됩니다. 진짜 조심해야 되는 버튼이에요. 이게 이게 뭐냐면 저번 컨텐츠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검의 왕국 전투 이벤트 백오십 포인트 도달 보상으로 그 영웅 등급 브롤러 아니면은 천 크레딧을 준다고 했잖아요. 그거를 이제 제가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자, 영웅 brawler가 없으신 분들은 영웅 brawler 골라서 받으시면 될 것 같은데 천 크레딧 보상으로 대체 보상 주잖아요. 이거 웬만하면 진짜 절대 받지 마세요. 이 천 크레딧을 이번 이벤트 기간 내에 안 받으면 수신함에 저장된다고 하거든요. 이 천 크레딧을 오월 말에 나오는 카제 출시됐을 때 그때 받으시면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 울트라 전설 brawler 카제 얻는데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를 또 어? 우리 망고펭귄님이 그냥 그럼 브롤 들어오자마자 냐냐냐냐냐 하면서 바로 이거 켜가지고 바로 받기 버튼 딱 그냥 눌러버려가지고 그냥 천 크레딧을 날려버렸다는 거야. <laughs> 처음엔 제가 막 망고펭귄님한테 바보 아니냐고 그걸 왜 그냥 <laughs> 받냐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망고펭귄님만의 이슈가 아니었어. 그 우리 클럽원들 중에서도 그냥 막 천 크레딧 받아버려가지고 혹시라도 궁금해서 눌러보셨다가 천 크레딧 막 날리시는 분들이 꽤 있을 것 같긴 해. 어, 우리 망고펭귄님도 본인과 같은 피해를 입지 않기 위해서 시청자분들 위해 또 컨텐츠를 만들어야 된다 라고 막 말씀해 주셔가지고 저도 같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맞는 말인 것 같긴 해. 보니까 크레딧이라 안 써있네. 천 크레딧이라 안 써있고 무슨 보장인지 궁금하게 해놔가지고 누구나 그냥 받기 버튼 누르고 싶게 만들어놨네. 어떻게 보면 또 슈퍼셀이 낚시네. 어. 자, 그럼 오늘은 이어서 브롤스타즈 챔피언십 챌린지 십오 승 챌린지를 달려보면서 랜덤 스타드롭 또 열다섯 개를 얻어볼 건데, 야, 제가 오늘 또 다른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우리 망고펭귄님이 이 십오 승 챌린지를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십오 승을 성공해본 적이 없대요. 너무 불쌍해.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 망고펭귄님을 데리고 챔피언십 챌린지를 좀 십오 승까지 캐리를 해줘 보려고 합니다. 또 다른 버스기사로 우승이까지, 홀릿군단 우승이까지 데려왔으니까 이 정도면은 둘이서 멱살 잡고 우리 망고펭귄님 십오 승 찍어드릴 수 있지 않을까? 국민클럽이라는 클럽에 계시는데 장로예요 나름. 첫 경기는 녹아웃 벨스랑 카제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아 이게 딱 봐서 어려울 각이다 하면은 카제 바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에드거 그리고 다이너 그롬이 나왔는데, 다이너마이크 같은 경우에도 이제 부시에 숨어서 스턴 가젯을 뿅 날려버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거리 유지를 진짜 잘해야 됩니다. 자, 이런 거 보면은 자, 다이너마이크 이렇게 들어가서 폭탄 날리는 거 피해주고, 자, 이렇게 좀 약간 어그로 끌어주면은 우리 팀이 지금 게임하기 편하죠? 그렇지? 저 에드거 뛰었잖아. 그러면 들어가서 다이너 그냥 잡아주면 돼. 이렇게 에드거는 그냥 궁만 날려버렸잖아. 어, 저거 봐, 저거 봐. 망고팽이 봐봐. 저 굉장히 위험했거든요, 방금도. 아니, 에드거가 딱 거기 부시에 숨어 있는데 가서 거리를 내주는 이런 플레이 해주면 안 됩니다. 딱 그냥 거리 유지해주면서 멀리서 견제를 했어야 되는데 방금 거리 내주는 바람에 굉장히 위험했죠. 자, 무빙 딱 쳐주면서 피해주고요. 그렇지, 이런 거는 막타 쳐주고. 아, 까비. 아, 야, 다이노가 나한테 궁을 던졌어. 오! 오! 저는 다이노한테 거의 안 맞았기 때문에 궁을 안 채워줬다고 생각을 했는데, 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제가 말해놓고도 이런 거 잠깐, 잠깐, 잠깐 이런 거 피해주고요. 오케이. 자, 천천히. 견제가 지금 생각보다 쉽지 않은데, 자, 이런 건 이제 자, 들어가서 바로 어, 쫄았죠, 상대방. <laughs> 아, 뭐야. <laughs> 뭐야, 저 제자리 제자리 뿅뿅 점프 뭐야 저거. 피해주고요. 그렇지. 이러면 들어가서 이제 다이노를 잡아주러 갑시다. 오! 그래도 망고팽이님 하차공 쓰면서 마무리 깔끔합니다. 좋아요. 오, 망고팽이님 그래도 스타 플레이어 먹었어. 오케이, 이 스테이지 안전지대 하이스트 카드를 한번 해볼까? 이게 하이스트에서 제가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서 하이스트 카드도 한번 해봐야겠다. 그 각을 한번 보겠습니다. 피해가 터지면 삼천사백오십씩 들어가니까 세 방 때리면 거의 만이야. 데미지가 만 넘어 여러분들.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잘 잡았고, 오케이. 자, 이러면 올린 같은 애들 때려주면서 아, 아 이게 물 통과를 못해. 물 통과를 못하기 때문에 그게 좀 안 좋긴 해. 카제가 물 통과가 됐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와, 야, 이 녹아? 좀 수리검 날리다가 각 보임 가제 차면은 가제 차면 들어갈게요. 오케이, 때려주고. 자, 가제 찬다 싶으면 바로 들어가서 게이샤로 변신해서 쓱 쓱 쓱 쓱 쓱. 그렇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금고 딜링 하면은 순간 폭딜이 나쁘진 않은데? 근데 굳이 이렇게 쓸 필요는 없긴 하다. <laughs> 자, 하차공 각을 보자. 자, 일로 들어와서 변신해서 자, 하차공 각을 봅니다. 자, 바로 하차공각. 그렇지, 바로 변, 변신, 변신. 그리고 바로 금고폭딜, 금고폭딜 쓱, 쓱. 잠깐만, 잠깐만. 자, 자, 피해주고. 오케이, 나이스. 어, 나이스. 어, 크리티컬 스팟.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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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제발, 제발. 아이, 아, 와, 근데 크리티컬 스팟 맞추기 되게 힘들다. 와, 야, 은근히 크리티컬 스팟 컨트롤 너무 어려운데? 굳이 카제를 하이스트에서 쓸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 <laughs> 그 시계 방향으로 움직이는 크리티컬 스팟에 금고를 맞추는 게 생각보다 훈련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핀홀필드 한번 달려볼게요. 홀참치 슬라이스로 한번 갑니다. 어, 잠깐만, 이거 애도 안 쏠렸어. 아하, 까비. 오호. 자, 천천히, 천천히. 잠깐. 와! 어, 잠깐만! 아직 일 패입니다. 아직 일 패예요. 아직 멀었어요. 자, 어그로 다 끌고 있죠? 오케이. 그렇지. 이렇게 어그로 끌 때 우리 팀원이 들어와줘야 돼. 쓱, 쓱.
뭐 홀참치 이쪽 긁어주면서 이인공 들어간 것 같은데 그래도 오케이 잡아주고 오케이 좋아요. 아이고 천천히 쓱 쓱 오케이 빠져주고요. 쓱 쓱. 자 바로 홀참치. 아 안 걸렸다. 아하 하차공인데 까비. 쓱 네, 피해주고요. 공 빼놓고 오케이 빠져주면서 오 상대방 홀참치 쓴 것 같은데 하차공 쓴 것 같은데 가져 쓰면서 마무리. 오케이 이름 들어갔죠? 나이스. 뒤쪽 싹쓸이 해주면서 캐리. 오케이 힐 좋아요. 힐 썰어주고 쓱. 오케이 위치 확인. 자 살짝 빠져주는 척하면서 버스터를 썰어주고요. 피해주고 나이스. 좋아요. 자 하차공 거의 찹니다. 조금만 들어가면 하차공 차거든요. 오 잠깐만. 오 피해주고 쓱. 바로 그냥 삼 인 하차공! 바로 그냥 삼 인 하차공 한 번 더! 그렇지! 지리는 삼 인 홀참치 날려버리면서 쌉 캐리 들어갔죠. 아 이거거든. 이게 진정한 딸깍이지. 아 진짜 쾌감 미쳤다. 자 다음은 종점입니다. 진짜 나머지 두 명이 잘해야 돼가지고 좀 부담감이 느껴지긴 하거든요. 근데 그런 게 없는데? 우리 망고팽이님이 생각보다 자기 라인에서 제 역할을 되게 잘해주셔가지고 자 체력 채울 땐 또 채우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럴 때 라인 밀 때는 같이 밀어주고 오케이 잡아주고 자 여기다 더 설치해주고요. 자 이럴 때는 또 체력 채워주면 좋죠. 체력 살짝 채워주다가 나올 때쯤 압박해주면서 자 궁 묻혀놓고요. 자 이게 벨 사용하실 때 상대방 궁 적중, 어, 상대방의 궁 적중시키는 확률 높이는 법이 한 방을 이제 수동 에임으로 쓰고 바로 오토 에임으로 궁 갈기시잖아요. 그럼 상대방이 반대쪽 무빙하다가 거의 궁을 많이 맞습니다. 보세요 여러분들. 자 이거를 수동 에임으로 쏘다가 수동 에임으로 쏘는 척 하면서 바로 오토 에임 딱 이렇게 갈겨버리면은 상대방이 그냥 수동 에임을 맞았네요. 그러니까 둘 중 하나는 무조건 맞아. 수동 에임을 맞거나 내 궁을 맞거나 둘 중 하나는 무조건 맞기 때문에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봤죠? 수동 에임을 피하느라 상대방 엠버가 무빙하면서 궁극기를 맞아버렸잖아? 이게 진짜 벨 사용하실 때 알아두면 좋은 미세 꿀팁입니다. 바운티 레이어 케이크인데 키트 묻혔거든요. 그럼 바로 하청 갈겨버리면서 키트 확정kill? 어 잠깐만, 키트 확정kill? 잡았나요 키트? 나이스! 자 바로 하차공 슥슥 그렇지! 아 이천 원 감사드립니다. 또 유에이님 미션이요? 어떤 미션? 아 마흔 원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에드거 보고 <laughs> 오케이 에드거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근데 나름 괜찮아. 이거 상대방 조합이 에드거 대응할 만한 애들이 많이 없거든요. 자 이러면 들어가서 이거 잡고 얼른 나오자. 오케이 이런 식으로. 와 방금 지렸다. 이러면 다시 들어가서 이거 어떡하죠? 오케이 무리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자 마지막에 자 가젯타임 한번 나옵니다. 일단 들어가서 한 번 더 점프. 근데 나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아, 까비. 아, 이거 잡아줬으면 좋았는데. 아, 와, 진짜 못 잡은 내가 너무 싫다. <laughs> 바로 이것까지 썰어야 돼. 와, 못 썰어서. 아, 자, 놀면서 하다 보니까 지금 삼 패까지 왔거든요. 십오 승 성공 아니면 실패인데 이거 무조건 이겨야 된다 진짜. 분명 몇 분 전에 편하다고 하셨는데 갑자기 기회가 한 번 남다니. 이게 마지막 스테이지가 원래 그래요. 마지막 스테이지가 어렵습니다. 먹어야 돼. 나이스. 먹었다 내가. 나이스! 이런 거 그렇지. 잡아줘. 오케이, 좋아요. 그레이 어디 갔어? 켄지. 근데 이거 하차를 돌리는 거 에반데? 자, 역으로 홀참치. 까비. 아, 이거 까비. 무빙 잘못했다 방금은. 하하. 야, 우리 그레이 에임, 그레이, 그레이 에임, 그레이 에임, 그레이 에임. 아유, 그레이 에임. 어이, 와. 잠깐만, 상대 켄지 하차공 있어 근데. 오케이, 썰어주고 단 쓸게요 그냥. 어, 오케이, 좋아요. 체스트 잡아주자. 까비. 아하, 그레이 사라졌고요. 어, 그레이, 어, 그레이 살았구나. 나이스. 그레이 살았네. 어, 위험했다. 와, 방금 큰일 날 뻔했어. 오케이. 삼인 하차궁! 그렇지! 까비. 아, 야, 이거 잡혀? 야, 이거는 방금 제대로 들어갔는데, 궁. 잠깐, 네. 조심, 조심. 조심. 나이스! 나이스! 이거 잡으면 된다! 잡으면 된다! 오케이! 아, 마지막에 체스터 제대로 긁어주는 궁극기 에임까지. 우리 망고펭귄님 <laughs> 지려버렸어요 지금? <laughs> 마지막 판에 많이 긴장하신 게 좀 눈에 보였습니다. 어. 태어나서 브롤스타즈 챔십 챌린지 십오 승을 한 번도 못 해본 우리 망고펭귄님을 모시고 십오 승을 좀 성공시켜 드렸습니다. 아. 자, 망고펭귄님 이렇게 해서 좀 소감이 어떠세요? 우, 네? 우승님 정말 감, 우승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이게 끝이에요? 할 말이? 캐, 내가 캐리인 스타플레이 누가 더 많이 했어? 스타플레이 내가, 내가 훨씬 많이 했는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니. <laughs> 야, 어디 갔어 이거 망고펭귄?